안녕하세요, SangHo Radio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거의 뭐 이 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 전동 스케이트보드 어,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요. 네, 어, 전원 스위치를 건드리지 않고도 이렇게 그냥 좀 앞으로 당기면 삐빅 소리와 함께 알아서 켜집니다. 어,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하단에 리모컨에 스위치를 전원을 on off를 켜고요. 어, 요 스위치는 여기 가운데 로우, 하이, 그리고 이제 가운데가 미들, 중간 속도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밀면 가고 이게 내리면 스톱입니다. 그리고 여기 후진 기능이 있고요. 네, 그래서 간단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. 어, 그 부분 감안하셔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면은 앞발을 딛고 앞발을 딛고 이렇게 천천히 뒤에 발을 짚으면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앞발을 놓고 뒤에 딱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리모컨을 당기면 앞으로 가겠죠? 네, 이렇게 앞으로 가는 사이에 발을 딱 십일자, 십일자로 딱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 전동 스케이트보드를 타실 때 항상 이 헬멧과 뭐 마스크 이런 거 꼭 잊지 마시고 착용하셔야 됩니다. 네. 아, 여기가 중랑천 지나서 고산동 가는 방면인데 경치가 좋죠. 어, 약간 예, 짐벌 같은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벌처럼 이렇게 다리를 숙여서 밑에서 이렇게 쭉 가는. 네. 이 전동 스케이트보드가 있으면 살짝 요, 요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풀 이렇게 때려도 리모컨으로 이제 속도를 내도 이게 어, 저가 전동 스케이트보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속도가 빠르진 않습니다. 뭐 천천히 가고 있고 이게 몸으로 그대로 이렇게 바람의 역풍을 맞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네, 사고라는 게 또 어떻게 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해서 타시길 바랍니다.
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 살 때는 한 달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 한 달만 잘 타고 다녀도 이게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겠다, 한 달만 버텨줘라 라고 해서 한 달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거의 이 년째, 이 년 넘게 타고 있는데 네, 큰 문제는 없어요. 물론 이제 겨울이나 비가 오는 날 이럴 때는 못 타고요. 또 겨울이 돼서도 가끔씩 이렇게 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또 이게 또 사람이란 게 또 귀찮아서 또 안 하게 됩니다. 뭐 한 어쩌다 한 세네 달 있다가 뭐 생각나서 한 번씩 충전하고 그랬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배터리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뽑기 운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저는 뭐 잘 뽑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매했을 때는 약 십만 원이 안 되는 한 구만 칠천 원, 팔천 원 뭐 이랬던 것 같은데 뭐 지금은 환율 때문에 어떻게 뭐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안 팔 것 같기도 하고. 네. 아무튼 이게 전동 스케이트보드인데, 네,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앞에 앞발 놓고 쭉 가면서 뒤에 발을 살포시 올려두고, 어, 다시 한번 볼게요. 앞으로 가-, 발을 내디디면서 앞으로 가면서 뒤에 발을 살포시 올려놓고, 네. 그리고 이제 좌우로 갈 때는 이제 몸의 무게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, 네, 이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네. 그냥 몸의 무게를 중심 균형을 잡는 거기 때문에 살짝 취미용으로도 네, 괜찮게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히려 이렇게 스톱, 그러니까 정지하는 걸 잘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여기 이걸 밑으로 당기면 멈추거든요. 근데 이게 스무스하게 멈추는 게 아니라 딱, 딱 멈춰요. 그래서 요런 거 주의해서 천천히 속도를 줄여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발로 멈추는 게 오히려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기가 어, 그 경기도 의정부시 여기 오산동 가는 방면에 있는 비포장 도로인데요. 자전거 도로에서 넘어서 비포장이 있는 데인데, 아, 이렇게 경치가 참 좋아서 이렇게 전동 스케이트보드 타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네, 사람도 많이 지나다니지도 않고 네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하면서 한번 하고요. 아, 이게 미들 속도니까 제가 어, 다시 한번 어, 로우와 하이 이 속도를 한번 느낄 수 있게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어, 자, 멈춰주고, 아, 로우로 해보겠습니다. 로우로, 로우로 하면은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. 네. 네. 아, 이게 거의 뭐 사람 걷는 속도인 것 같아요. 네, 굉장히 느리게 가기 때문에, 네, 뭐 이렇다는 거고, 이제 하이로 올리면은, 네, 빨리 갑니다. 빨리 가는데 그만큼 또 위험성도 있고, 이게 보통 저속으로 달리는 전동 킥보드 있죠? 그만큼의 속도는 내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이로 놓고 이렇게 쭉 달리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이삼십 분 정도 달리면은, 네, 거의 뭐 배터리가 아웃되기 때문에 하이로 달릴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한, 제가 봤을 때 한 속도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근데 하이로 달리면 빨리 가기는 하지만 그만큼 배터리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, 네, 음, 그 부분 감안해서, 음, 음, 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뭐 두서없는 얘기가 되긴 하지만 제가 이게 이렇게 전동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다니면서, 어, 아직까지는 잘 활용을 하면서 타고 있다, 뭐 이 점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